안녕하세요. 오늘도 나의 기쁨, 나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을 찬양하며 시작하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8장 9절 10절입니다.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광야는 주님만 바라보는 훈련장입니다. 광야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합니다. 우리를 기도하게 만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의 쓴물을 만났을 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그때 한 나무를 쓴 물에 던지니 물이 달아졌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도 쓴물이 단물로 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광야는 절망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소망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 기가 막힌 축복의 비밀들을 숨겨 놓으셨습니다. 또한 60만의 이스라엘 백성이 사막과 골짜기에서 40년을 사는 동안 하나님은 그들에게 먹을 것을 매일매일 풍성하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겪은 또 하나의 어려움은 자기를 괴롭히는 적은 바로 아말렉을 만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말렉과 싸울 때 기도의 능력의 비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성경의 인생의 광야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들을 묵상해 봅니다. 무자했던 아브라함은 광야를 통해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어린 소년 요셉은 광야를 통해 애굽의 총리의 정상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애굽에서 종노릇하던 히브리인들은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가 한 나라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도망자였던 모세는 광야를 통해 출애굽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이방인이었고 과부였던 룻은 광야를 통해 다윗 왕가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양치던 목자였던 다윗은 광야를 통해 이스라엘의 목자 왕이 되었습니다. 죽고 싶어 광야로 들어갔던 엘리야는 광야를 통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광야를 통해서 믿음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이들에게는 광야는 결코 고통과 형벌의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장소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복된 하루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